잠시만요.
그러니까 진짜 포커스가 나가네 생각보다.
아, 어두워서.
한번 쿡 눌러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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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다, 됐다, 잠시만.
됐어요?
됐어.
신기하다. 이때까지 포커스 나가, 나갔었던 거예요?
아니, 뭐, 뭐 나왔다 들었다 나왔다 들었다.
음.
잘 좀 하라 그래, 태형아, 포커스한테.
잘 좀 해.
포커스.
야, 왜 이렇게 나가, 여기서. 이거 먹어봐, 이거.
자, 먹어봅시다.
빨리, 빨리 줘.
네, 빨리 하나 줘, 줘보세요. 자, 아, 궁금합니다.
뭐.
자, 이거 먹어보고요. 그리고 오파 먹어볼게요.
네. 오파 세팅하겠습니다.
핸드드립 계속 무슨 보약 마냥 계속 다려지고 있네.
아,
<laughs> 근데 맛이 빨리다가 뭐가 걸려요 계속.
아, 그거 좀 덜 갈린 딸기일 거야.
음. 음. 너무 맛있다.
아, 나 단 걸 이제 못 먹겠어.
이거 드시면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다이 단 게 뭐 안 땡겨. 어릴 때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아.
딱 파인애플 오렌지 간 맛이지.
아. 아.
어.
야, 이거 약간 우리 옛날 몰타에서 먹어봤던 맛 같은데?
그쵸?
어허.
그래서 장사하려고요.
아, 근데 카페 음료가 이렇게 간단한 거였나?
간단한데 이 간단한 것도 이게 잘 못하네. 아, 정말.
탄산수 줘봐.
탄산수?
어, 밑에 탄산수. 어.
이거?
어. 아, 야, 마실라고.
아, <laughs> 그거 마시려고?
마실라고.
뭐 만드는 줄 알았네.
어, 맛있어 보이길래.
네. 자, 한번 마셔볼까?
제가 우리 좀 댓글을 좀 읽어봅시다.
네.
아, 그까이 먹고 한번 읽어보자.
네.
심지어 이거 허브 애플민트도 있었어. 너 거기 데코를 했어.
나 애플민트 필요했었는데.
여기 있었어.
그니까.
음.
한약이야?
<laughs> 어, 몸에 좋, 예, 몸에 좋아지는 맛이네요.
막 뭐 다, 다리고 있던데 아까 보니까.
예.
핸드드립 와서 먹어보겠어.
아, 예.
우리 한번 댓글 읽어볼까요?
커피콩을 담근 맛인데? <laughs> 커피콩 잠깐 물에 담궈놨다가 뺀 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옆으로 치워야 되겠다.
목욕한 커피콩 목욕한 물인데? 자, 봅시다. 댓글 좀 보고. 몇 명 들어오셨지?
아이고.
어, 거의 칠백만 뷰.
어, 그니까요. 되게 많이 들으시네.
음. 여러분들 그 저희 그 카페 오픈했다니까요. 여러분들 카페 카페 많이 이용해 주세요.
오늘도 호석 오빠의 패션, 패션 센스가 폭발하네요.
스마일. 모자가.
카페 카페 반응이 별로 안 좋은데? 카페 망할 것 같은데 이러다가.
아, 큰일 났네요.
카페 음료 맛있어요 이런 거 없어요? 창업 창업한 지 하루 됐는데.
사실 이 과정들을 지켜보면 그런 말이.
그러니까.
<laughs>
여기 카페 사장님한테 생일 축하해달라고 그러면 뭐 축하해드릴 수도 있지만. 호비.
아, 이게 진짜 뭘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아요.
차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커피를 마시면 불안해서 더 이상 못 마셔요. 그러니까 나도 커피를 마시니까 심장이 너무 뛰고, 원래 커피 되게 좋아했었는데 한 번은 그 어, 수술하고 한동안 커피를 안 먹었지.
어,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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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한 이 주, 삼 주 있다 먹으니까 어, 토할 것 같은 거야.
아, 그런 게 있죠.
카페인이 너무 세가지고. 어, 나 예전에 그 핫땡땡 처음 나왔을 때 연습생 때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예, 예, 예. 맞아, 원 플러스 원에서 핫땡땡은.
마, 먹었다가 나 심장 두근거리고 토할 것 같아서 하루 종일 못 잤어.
음, 그쵸.
음.
과하게 마시면 안 돼.
그래도 효과는 있네요.
어, 난 잘 받는 편이야.
그러니까.
카페인 잘 받는 편이야.
차도 좀 카페인 있지 않나?
있지. 그 뭐냐, 그 얼그레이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많아. 그래서 카페인 없는 걸로 먹고 요즘 그냥 디카페인 먹고 있지.
음, 음. 어우, 댓글들이 많은데, 아, 이거 영어도 많고, 무슨.
커피 또는 주스.
커피 또는 주스, 커피 또는 주스.
저는 커피요. 그리고 디카페인, 디카페인.
커피. 예. 커피 또는 주스.
전 주스죠.
그쵸, 주스죠. 예.
마취가 디카페인이랑 마취가 거의 없더라고.
예. 저도 커피고.
그리고 디카페인이 내가 그래서 찾아봤는데 기사를 봤는데 판매량이 어마어마하더라 사실.
아, 그래요?
어.
아, 근데 약간 난 디카페인은 약간 좀 섭섭하더라고요.
아미분들이 보라색의 음료는 뭐, 뭐가 생각날까요? 라고 하시네요.
보라색 음료요.
그거 그거지. 그 아니 아니 그거지.
블루베리죠?
그거 그거 뭐냐. 그 밀크티 밀크티.
아, 밀크티. 어, 그죠.
밀크티.
예.
밀크티? 아미한
아미에게 추천하는 음료 개발에다
개발해줬어요.
오파.
오파 주스와 이거 뭐예요, 이름이?
이거 딸바 딸기 바나나 아이스크림.
딸바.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하와이안 오파 추천합니다.
괜찮아요. 되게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세팅에 꼭 이렇게 해주세요.
오, 좋네요. 네.
딸기잼. 여러분 딸기청 만들어서 먹으면 되게 괜찮아요. 딸기청 만들어서 우유 타 먹으면 수제 수제 그 딸기 아이스 딸기 우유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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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맛있어요. 줘봐봐. 줘, 줘, 종이컵 종이컵. 아니 저 이거 이거 카페에서 파는 저 딸기 잼이 괜찮아. 딸기잼 줘.
딸기잼?
위에 위에 거 위에 거.
이거요?
어.
딸기잼.
딸기청. 딸기청에다가 우유 타면 그냥 딸기 우유 돼요 그냥. 딸기청 만드는 것도 되게 쉬운데.
코코넛 밀크 타피오카가 뭐지?
코코넛 밀크. 어, 이거, 이거 많이 많이 나왔네.
달아서 못 먹어.
이거
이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위한
오. 우유? 형 보통 저지방 우유 선호하세요? 그냥 우유 선호하세요?
맛은 그냥 우유가 낫죠.
그렇죠.
사실 그렇게 차이도 없대요.
왜 저지방 드릴까요?
아니 뭐 저는 제가 먹을 거 아니니까. 그럼 저는 이제 거의 설탕을 줄이고 거의 제로 음료수들만 먹거든요.
예. 아,
제로 음료수.
네.
이번에 칠성사이다 제로 음료수 나왔던데.
우리 모델 끝난 건가? 진짜 아까 그 다른 모델분이 하고 계신데 모델
아 그래요.
슬프네.
모델
슬픈 건가? <laughs> 오, 이게 바로 이 뭐예요? 이게 딸기 우유.
이, 이게 딸기 우유입니다. 아, 이 색깔이 잠깐 더 넣어야 되나? 맛볼게.
그니까요.
아니 근데 카페 하시는 분들은 맛을 못 보잖아.
그냥 감이죠.
그러니까
그니까 만약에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돼?
간을 못 간을 못 보네.
뭐
그러면 이제 그, 그 카페 나중에 안 가겠지 뭐.
어떻습니까? <laughs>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야, 우리는 카페 하면 안 되겠다.
예.
간 보다가
예. 아, 이거, 이거 과정이 안 보인다.
약간
이게 막 들이붓는 걸 보여야 되는데.
제주 한라봉 주스처럼 우리도 뭔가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예. 뭐가 좋을까?
용산이니까. 아, 이거 청이 거의 거의 한 절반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먹어봐.
지금 청 엄청 들어갔어요. 지금 내가 볼 때 밑에 다 깔렸어 지금.
그러니까 이 정도면 카페 망하지.
<laughs> 갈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원래 청을 할 때 설탕을 엄청 넣어야 되는데
음.
이게 안 섞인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하고 나서 약간 좀 그 뭐라 그러냐? 디캔딩 말고 그 약간 좀 다 퍼져야 된다는 거.
이게 뭐예요?
발효? 뭐
발효?
뭐라?
숙성?
아, 약간
몰라. 아무튼 잘 안 섞인 것 같아.
아 그래요? 왜 맛이 이상합니까?
아니 아예 맛이 안 나요.
어, 그러니까 그 딸기 맛이 안 나. 아니 아까 우리가 너무 단 것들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아 먹어볼래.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우리가 너무 단 것들만 먹어가지고.
어, 이 케이스 좋아 보이는데 나 이 케이스 바꿔달라고 이거.
음, not bad.
응? 이 케이스 좋아 보이는데.
어, 음,
댓글 봅시다.
어우 맛있네요. 아,
다른 멤버들은 뭐하니? 다른 멤버들 운동하고 막
그쵸. 아, 요즘 뭐 얘들 다들 운동 홀릭이에요 뭐.
장난 아니에요.
어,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아,
나도 해야 되는데.
포기했습니다.
어, 좀 어떠, 어떠세요? 좀 많이 좋아졌죠?
안 좋아져서 이제 뭐 가벼운 이제 운동들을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어, 좋네요.
열심히 해, 지금 재활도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예. 음, 음.
내, 내회전, 외회전만 조금 체격각만 나오면 그림 정도.
아, 음. 빨리.
카페 이름요? 저 카페 우리 방탄 카페 용산점입니다.
방탄카페 용산점. 다른 지점도 있나요?
이 체인이 없어. 나
일단 여기서부터 좀
체인.
<laughs> 오케이.
성공하고
어, 그러니까 지금 야 이렇게 야 이렇게 장사해.
용산점. 아, 뭔가 예, 체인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야 이렇게 장사해서 돈 벌겠냐?
그러면 우리 본점이라고 하죠, 여기가.
네, 본점, 본점 좋다, 본점.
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남겠어 이 각박한 세상에.
예, 예.
어? 카페가 얼마나 많은데.
방탄카페 본점.
어. 지금 지금 이용 고객님들이 썩 만족스럽지 않아 한다고 지금.
음.
음. 카페 얘기는 하나도 안 해요.
음료 안, 음료 안 먹어도 직원 보러 갈 듯합니다. 아 실제로 그게 있대.
어. 아, 그래요?
그게 되게 그 매출이 다르대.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잘생긴 알바나 이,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이 외모가 출중한 분이 계시면 그래서 그분한 그 그런 사람들한테 월급 더 주면서
오, 그렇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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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더 줘요?
있어달라고 이렇게 한대.
되게, 되게, 되게 좋네요.
음, 나도 몰랐는데 그 그런 뭐 회사 근처에 가면 막 그런데 그래서 일부러 막 카페 걸로 가고 어차피 갈 거면 걸 거.
어, 예, 어, 어, 그쵸, 그쵸. 그런 게 좀 있겠죠.
와, 세상 너무.
시, 시그니처 음료요? 저희 지금 뭐 시그니처? 지금 다 망해가지고. <laughs> 저거 하자 저거 저거.
예.
아 저거 저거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래.
아, 오파, 오파, 오파 좋스.
아, 오파 오파로 하자 오파.
오파하자.
예.
음, 오빠들 있으면 맨날 맨날 갈 듯요.
음, 좋죠. 우리 아미들 언제나 웰컴.
댓글이. 어, 네 일단 지금 외국어로 된 걸 읽지 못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우, 지금 외국 팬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그러니까 말 좀 해. 야 왜? 왜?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 말 좀 해. 야, 한국어 댓글 언제 올라오나 지금 기다리지 말고 빨리 말 말을 해.
아, 어, thank you, thank you, army.
예.
어, 어, 태국, 오케이.
예. 어 지금 팔백만 분이 넘었어요.
Hola.
Hola, 오케이.
Hello. 마할 거예요.
알, 알바 안 구하십니까 사장님들? 자신 있습니다. 요즘 요즘 최저시급이 얼마지? 아니 만 원 안 되지.
뭐, 뭐, 예.
팔천 원 아닌가? 구천 원인가? 근데 구천사십 몇 원인가?
알바 구합니다. 오십시오.
알바 구합니다. 알바는 어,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아, 오빠들 보고 싶대요. 빨리 열심히 해서 컴백해야죠. 예.
와.
왜 다들 정적이야? 좀 읽어줘.
어, 예, 오, 태형 셀, 셀카 플리즈.
Can 셀카 플리즈.
제가 셀카 안 찍은 지 육 개월 넘었어요.
진짜요?
뭐야?
왜 안, 안 찍은 거예요?
그냥 회사에서 그냥 이거 찍어주세요 할 때마다 이제 찍고 저 혼자서 찍지 못하겠더라고요.
한번 올려주세요.
왜 예전에 되게 되게 많이 찍었잖아요.
예전에는 뭐 셀카 장인 정도였죠, 제가.
그러니까 요즘 왜 안 찍어요?
이게 약간 몰라요. 제 얼굴 보는 게 약간 좀, 약간 좀 이젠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에이, 에이, 이거 막말이에요.
나 앞머리가 꼬였으니까 눈에 그늘진다.
<laughs> 어, 이제 되게 아, 앞머리 그러면 좀, 좀 정리 좀 하셔야겠어요?
아니 이거 좀 펴, 아니 이게 이, 이게 나 파마하면 앞머리가 이게 앞으로 가더라고.
네. 아, 오늘 보통 그래요, 파마하면.
아 그래?
네.
파마를 별로 안 해봐.
네.
로즈 커피 한번 해본 적 있어요.
로즈가 왜 많아? 요즘 로즈 떡볶이는 유- 뭐, 엄청 인기 있다.
어, 그거 맛있더라고.
와, 떡볶이 안 먹은 지 엄청 오래됐어. 못 먹고 있어 지금.
로즈, 로즈.
로즈 커피가 뭐죠? 그냥 지금 말대로 로즈예요?
그냥 연분홍색 커피 아니에요?
로즈마리가 들어가다. 우리는 정말 그 인싸는 못 될 거야.
음.
우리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몰라. 아, 다음에 떡볶이 만드는 컨텐츠를 한번.
어우, 또 떡, 떡볶이.
음, 만들면서 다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맛있다 하면서.
<laughs> 또 떡볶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형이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나 진짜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
예.
근데 살쪄서 못 먹겠어.
별, 벌써 여기는 별명을 지으셨네. 이은희 오빠.
윤희, 윤희 오빠 뭐예요? 아, 진짜 다양한, 어? 우리 팬, 국가의 팬 여러분들이 진짜, 예, 남겨주시네요, 진짜로.
네, 마갈볶아요.
떡볶이 최애 음식. 아, 떡볶이는 모두가 좋아하죠.
떡볶이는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떡볶이를 조금
떡볶이 너무 좋죠.
네.
뭐랄까 그 전투 식량 같은 걸로 하면 굉장한 칼로리 때문에 굉장히 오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외국 팬 여러분들 떡볶이 아시려나? 익숙하진 않.
Do you, do you know 떡볶이?
진짜 맛있는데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예.
막 그 막 막 그런 거 이제 만드는 방법이 근데 고추장이 없으니까.
예. 예.
음.
아, 고추장을 해야 되는구나.
또 한인 한인마트 가면 있긴 하죠.
음.
나 개인적으로 그 대구식 떡볶이를 되게 좋아해서 후추 맛이 많이 나고
어. 대구식 떡볶이는 뭐가 달라요?
후추 맛이 많이 나고 후추 향이 막 강하고 카레 향도 좀 나고.
후추요. 오, 후추.
대구는 매워요.
음.
너 원래 매운 거 못 먹잖아.
그래서 안 먹어요.
중앙로 중앙로 그 한참 이제 어릴 때 그, 그 작업실이 그 저는 그 저기 중앙로 스튜디오를 중앙로였어가지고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하상가에 떡볶이 팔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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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었어요.
음.
가래떡으로 만들었어.
어우.
그거 그거 먹었었는데 그 아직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딸기 vs 수박. 오랜만에 나온 한국어입니다.
<laughs> 딸기.
저 수박 수박이요.
수박이다.
난 딸기 되게 많이 좋아했었는데 어, 딸기 좋아한다는 소리 듣고 지인들도 이젠 딸기만 보내줘요.
어, 저도 딸기 좋아하죠. 수박도 좋아하는데 고르라면 딸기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막 저, 예.
아니 여러분 여름에 막 밖에 막 삼십육 도야.
음. 음.
막 한 시간 좀 걷다 왔어. 너무 더워 막.
아.
근데 딸기 먹을 거예요?
<laughs> 수박 먹죠.
수박이랑 딸기 있으면 뭐 먹을 건데?
예.
뭐 먹을 건데?
일단은 그때는 약간 수박에 이제 수박에 이제 먹죠.
아, 그럼 그럼 수박이죠. 아, 저는 요즘 천혜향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뭐라고요?
천혜향?
천혜향 뭐야?
그 귤, 귤 아닌가?
그 오렌지 같은 그 약간 요런 느낌의.
아, 천혜향.
아, 예.
그거 비싸잖아.
그리고 뭐
오, 근데 진짜 맛있어. 나 깜짝 놀랐어, 진짜.
레드향 뭐 이런 거 있지 않아?
예.
그 막 또 이상한 거 많이 있던데.
신사옥 한번 구경하고 싶다고요? 저희가 이제 뭐 시간 될 때 한번 그, 음, 가서 해드릴게요.
뭐 가능하면 좋죠. 네.
저희 연습실도 되게 좋고, 그리고 뭐 앞으로 뭐 나오겠지만 그 연습실 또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들이 좀 이래저래 좀 여러 가지 배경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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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씨 모자 있는.
모자 약간 아, 나 지금 밖에 햇빛 또 얼굴 안 탈 것 같아.
<laughs> 지금 쓰셨어요 이미. 미.
몰랐냐 이거?
예. 오빠들 오늘의 티엠아이.
레드 향이 되게 캡장이래요.
태형 오빠 믹스테이프 언제 나오냐고 계속 묻는데.
죄송합니다. 올해 못 나올 것 같습니다.
야, 우리 이제 사월밖에 안 되는데?
아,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우리 방탄 스케줄 바빠요.
네.
음, 그치. 우리 항상 이제 여러분들 보이는 것보다 한 세네 배의 스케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저희 이제 안 보이는 것 스케줄이 더 많아가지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미 여러분.
태형 오빠 이순신 하십시오. 그게 뭔 소리?
제 수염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하늘에서 떨어질 때 많이 아팠나요? 뭐, 난 참을만 하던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진짜 너 너무하다.
네?
이, 이 드립을 모른다고?
뭐?
천, 천사라서 하늘에서 떨어질 때 아프냐고 묻는 거잖아.
아. 아.
지금, 지금 얼마나, 얼마나 용기 내서 하늘 떨어질 때 아프셨나요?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딱 반응이 없어. 어, 너무 기쁘다 했는데 그게 뭐야 이거. 얼마나 실망해서 지금 울고 있을 수도 있다고 이 아미분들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스, 스트라이프가 아이템이에요. 너, 나, 나 스트라이프.
그러니까 나 스트레스.
어, 나만 스트라이프가 아니네. 음.
아니, 너도 이 스트라이프 있어. 와, 소름.
어, 소름. 여러분 디테일하게 보면 이거 스트라이프입니다.
와. 음. 왜 이렇게 정적이? 아, 맞아요. 저희도 지금 댓글 보고 있어서.
네. 가끔씩 이런 정적도 필요해요, 여러분들. 좋은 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감성을 이제 잘 맞으면 좋고 이제 조용한 걸 싫으시다 하면은 말씀 주십시오.
네.
떠들어 주겠습니다.
필름아웃 너무 좋았대요.
하라라
필름아웃 너무 좋았대요. 어,
필로우, 예, 뮤비 잘
필마웃
얼마 얼마 전에 공연했잖아요, 그죠?
나왔더라고요. 예. 뮤비 잘 나왔더라고요. 민기 형이랑 저랑 등대고 있는데.
탄탄도 후리스모다 기억은 올라가네.
아니 아까 불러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
아 그래요?
음.
그, 그 약간 랄랄랄랄랄라.
우우우 랄랄랄랄랄라.
야, 근데 약간 좀 뽕짝 있지 않아요?
<laughs> 아유,
탄탄도 후리스모다 기억은 올라가네.
가이드가 약간, 예. 아니 좋아 멜로디도.
뭐가 있지?
어.
정적. 뭐, 뭐 말이라도 해 빨리.
예?
뭐라도 좀 해봐. 지금 한국어 한국어 댓글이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는 매우 행복해요.
당신은 이라크에 오고 있습니까?
<laughs> 공부를 잘하도록 동기부여하는 말.
일단 저희 셋 중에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게 도움이 될까 모르겠네.
아, 영키미는 좀 했잖아요?
중학교 때까지, 중이까지는 됐던 것 같아요.
전 초등학교 때까지는 다 백 점이었어요.
오, 초등학교.
아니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공부도 좀 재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이, 시- 이 공부하는 게 재밌대.
예. 예.
시험 치는 게 재밌대.
진짜.
그리고 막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도전 의식 막 생긴대.
참. 예. 예.
막 그래서 와, 내가 모르는 게 있었다고?
전 옛날에 이제 전 옛날에 공부 백 점 맞을 때 부모님들은 역시 머리가 좋아서 이제 좀 중학생 올라가니까 머리는 좋은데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이게 이렇- 이렇대. 음. 그렇지. 머리 좋은데가 공부를 안 해요.
그죠. 근데 얘네가 공부를 안 해요. 예. 그런 말 항상 들었죠.
그 뭐 국룰 아니야?
예.
그 거의 오천만 국민이 다 들어봤을 법한.
여러분들 좀 점수 못 맞아도 되니까 그냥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보세요. 그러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세상에.
그냥 손이 닿는 데까지.
예. 예.
벚꽃 구경을 했어요? 저희 숙소 앞에 벚꽃이 참 이뻐요.
어, 장난 아니죠.
저희 그 <laughs> 들어가는 거기가 제가 봤을 때 거의 한국에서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이게 딱 들어가는 입구가 아 이뻐요.
거기는 뭐. 어, 예. 명품, 명품.
일단은 거기에서 사진 찍죠.
아, 벚꽃, 벚꽃 시즌이긴 하네요.
거기 진짜 이뻐.
아, 이제 좀 떨어졌나?
근데 지금 거의 벚꽃 하는데 거의 다 통제를 해가지고 지금 지금 저쪽에 어디야 저그 저 잠실에 땡땡 그 월드에 뭐 호수가 있잖아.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거기가 엄청 이쁘대.
어, 어,
근데 거기 다 통제해서 막아놨대. 지금 한강도 어느 정도 다고 하더라고.
그렇구나.
최근에 영화 보신 거 있으세요?
영화요.
전 영화를 요즘에 안 봤어요.
어, 저는 그거 봤어요. 그 달마시안 백한 마리. <laughs> 애니메이션.
아 저는 그
예.
재밌더라고요.
예고편을 예고편을 봤어. 스페이스 잼 투가 나온다고요. 스페이스 잼 봤냐?
스페이스 잼이 뭐예요?
옛날에 마이클 조던이랑
아, 예, 못 봤어요. 아, 영화 좀 보고 싶긴 한데.
어, 영화를 진짜 안 봤네. 최근에.
예.
나 최근에 뭐 봤지?
영화를 못 봤어요, 제가.
최근에 뭐 봤지?
그냥 집에 들어가면 바로 자니까.
아니 요즘에 유튜브로 어느 요약을 해주는 게 있더만.
맞아요.
한 이십, 삼십 분 만에 다 봐. 나 그게 더,
예.
리뷰, 리뷰.
어, 나 그게 더 빨라.
예.
전 거기에서 영화는 한 편 봐요.
어, 그러니까
<laughs>
네.
내가 내가 분명히 안 본 영화인데 어디선가 누가 이야기하면 어?
아, 그리, 그리고 이제 예, 예.
내용을 다 알고 있어.
예.
그리고 그거, 그거 아니야? 이렇게.
어.
그리고 그 이유, 이 이유는 결말이 보여집니다 이러면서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딱 그것도 알려주고 요즘 되게 어, 좋더라고요.
음. 결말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나 있는 거 위주로 봐.
그렇죠. 아, 예.
그냥 그냥 난 사실 그 영화나 드라마 봤을 때
맞아요, 맞아요.
예.
집중력이 좀 짧아가지고 한 편 다 보는데 딴짓하고 이래가지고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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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우리 아미 여러분들 요즘 뭐 하고 있으시려나? 아이고. 사실
방학 이제 개학하셨죠?
와, 개학은 뭐 진작했죠 뭐.
지금 격주로 학교를 나가지 않나?
아, 그래요?
어, 한 주 한 주 이렇게 격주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 사실 빨리 좀 보고 싶네요, 진짜로.
그러니까 공연이 하고 싶습니다.
예, 진짜.
근데 미국은 지금 굉장히 상황이 많이 좋아지고 있대요. 음, 접종률도 많이 높아지고.
예. 이런 빨리 좋아져야지. 우리 아미들 보고 하죠.
아니 나는 진짜 요즘 드는 생각이 무슨 날벼락인가 싶어.
음.
이제야 좀 현실적으로 피부로 와닿는 거야.
그렇죠.
일 년 동안은 그냥 에이 설마 에이 좀 나아지겠지. 근데 이제 좀 와버려서 정말 일 년 작년 한 요맘때쯤부터 우리가 코로나랑 지금 싸움을 시작을 했으니까 아, 곧 끝나지 않을까.
음. 음. 그렇죠. 예.
지금 좋은 생각을 해야지.
형 그거 리뷰 한번 해봤어요?
뭐요?
형 블루.
블루?
형 곡 낸 거.
블루 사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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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 아, 뭐 그 블로그를 통해서 글을 좀 길게 써가지고, 예.
그래도 여기에서 짧게라도 블루는 어떤 곡이다.
<laughs> 블루?
그냥 블루 사이드.
예.
음.
아, 뭐, 예, 그냥, 그냥 과거의 저를 그냥 뭐 한 번쯤은 좀 돌이켜보고 회상을 해보는, 예, 그런 향수 가득한 곡이긴 하죠.
블루 사이드.
아, 사실 뭐 완, 완곡 형태가 아니었는데 그냥 좀, 좀 쉬, 쉬는 기간에 좀 많이 생각을 해보고 완곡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만들었죠.
스타일 되게 다른 것 같아요. 형이 늘 하던 거랑.
한 번씩은 도전해보고 싶은.
같은 것만 할 수는 없으니.
그렇죠.
태형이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아, 우리 뷔. <laughs> 네.
왜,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제가 하, 이게 필 잡을 때 한번 다 해놨어야 되는데.
그렇다니까 한 번 할 때 쫙 다 해놓고 그리고 그때 투까지 써놔야 돼. verse 투까지.
왜 댓글이 되게 독특하네. 슈가 오빠 이빨 보여주세요. <laughs> 아, 이게 진짜 대박이다, 이 댓글이. <laughs> 제가 볼 때는 좀 번역을 하시지 않았나. 네.
무슨
어, 저희 지금 아미분 천만 명 돌파했대요.
와
아이고. 우리 지금 라이브를 어느 정도 하고 있나요? 지금 몇, 몇, 거의 시, 시간대가 아 그래요?
지금 지금 우리 거의 한 한 시간, 한 시간 다 돼가.
이제 슬슬 인사를 드릴까요?
그렇죠. 다음
네,
네.
일정도 있으니까
그러시죠.
그러니까요.
지금 뭐냐면 일곱 시 다 해서 다음 일정이 있어서.
네. 네, 딱 삼 분 있다 일곱 시에 딱 마무리 지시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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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튼 빨, 예.
아니 이게 우리 는 거지? 그 이, 이, 이 시청자분들이 늘어난 거지?
그쵸, 예.
그쵸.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천만 명이 된다는 거는.
예. 계속해서.
저번에 나 개인으로 했을 때 한 사백만 명.
예. 아니 진짜 많은 팬 여러분들이 진짜 보시더라고요, 이 라이브를. 예. 좀 자주자주 찾아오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 이, 아니 이, 이 천만 명의 서버를 이게 버, 서버가 버티는 것도 신기하다.
우리가 이렇게 찾아오는 것도 사실, 예. 그니까 대단합니다.
이게 우-, 우리, 우리 예전에 뭐 이 컴백 라이브 하고만 막 다 터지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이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천만 명 어떻게 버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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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 보통 이제 스트리밍하는 이제 뭐 너튜브라든지 뭐 트땡치라든지 그런 데는 이 천만 명의 이, 이게 안 나오거든.
음. 음, 음, 음. 대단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그 천만 명 그, 예.
어, 유땡 너튜브에서 우리 한 십만 명 들으니까 터지고 그러잖아.
그렇죠, 맞아요, 진짜로. 되게 좋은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 여튼 자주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 팔 괜찮냐고요? 팔 좀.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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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디, 디,
예.
예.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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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근데 아직 그 끝각에서, 끝각에서 좀
띠띠디. 예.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아직까지. 어.
예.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조심해야죠.
이, 이제 뒷짐도 돼요.
예. 예.
근데 아직 통증은 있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이제 슬슬 마무리해가는데 우리 한번 보라색 하트로 한번 채워볼까요? 야, 근데 사실 이 보라색가, 보라, 보라해가 진짜 참 태형이가 한 말이지만 이게 많은 것들이 이, 이 연결 연결이 돼서.
음. 태형, 태형이는 약간 좀 그, 좀 저작권 좀 받아야 돼.
네. Please purple heart, let's get it.
빅히트에서는 이제부터 무언가를 만들 때 보라색을 만듭니다. 저에게 주세요.
<laughs> 아, 진짜 이, 이 보라해를 진짜 잘 만들었어요.
네가 상표 등록을 한번 해버리지 그냥.
아니 그러니까 내가 먼저 비티에스로 등록을 해버리면은
보라해 이러면서.
아, 오네요.
아, 나옵니다.
네.
나옵니다.
퍼플 하트. 아, 나오네요. 네, 슬슬 인사드려보시죠.
네.
네, 뭐 사실 좀 소통을 하고 싶어서 온 게 크고요.
그렇죠.
어, 네, 좀
요즘 뭐
그냥 아미분들이랑 무언가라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렇죠. 네, 좀 자주 오시죠.
솔직히 이거는 주관이에요.
그래도 네, 네, 네,
아미분들이랑 그냥 얘기하려고.
아, 그냥 이건 뭐 그냥 데코레이션이지 뭐.
네. 그렇죠, 뭐.
뭐 중요하니 이게.
네. 여튼 여러분들 뭐, 어, 뭐 다음 시간에 또 어떤 멤버들이 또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신사옥 다음에 뭐 여유 될 때 한번 투어를 한번 한번 해보시죠.
그렇죠, 그렇죠. 한번 해보시죠. 오케이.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브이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브이섭. 어, 괜찮네. 브이섭.
아, 여기 아까 아미분이 한번 지어주셨어요.
아, 그래요? 오, 비섭, 비섭, 비섭.
비섭, 비섭,
비섭, 비섭,
비섭, 비서부하, 비서부하 그러니까.
비섭. <laughs> 어.
비섭, 비소프라고 하죠 우리.
음.
비섭. 갑시다.
비섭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트. 야, 근데 우리가 꺼야 되잖아.
어, 맞아.
야, 잠깐만.
아.
<laughs> 안녕, 아미.
안녕.
하트.
음.
요.